안녕하세요. 송미아뮤직의 송미아입니다. 자, 오늘은 행복의 나라로를 우쿨렐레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드를 보면 코드 몇 개 코드가 계속 반복이 되는데요. 우선 C 코드, 그 다음에 A 마이너, 4번 줄에 맨 2번 fret 하나만 잡으시고, 그 다음에 잡은 상태에서 2번 줄에 1번 fret F, 그 다음에 틀어서 G7, 그리고 D 마이너, F 잡은 상태에서 두 개 누르는 거 D 마이너, 뭐 요 정도밖에 코드가 안 나와요. 우리 C7 하나 나오고요. 그래서 C, A 마이너, F, G7, 그리고 D 마이너, G7, C가 이게 한 테마예요. 요게 계속 반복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주법은 여러분들 보시면 우리가 잘 아시는 칼립소 주법인데요. 칼립소로 down down up, up down up, 이게 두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좀 빨라지면 컨트리 주법으로 바뀌는데요. 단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래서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이게 한 마디 하나씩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전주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C, A 마이너, D 마이너, G7, C. 장막을 걷어라 너의 좁은 눈으로 이 세상을 떠보자. 창문을 열어라 춤추는 산들바람을 한 번 더 느껴보자. 가벼운 풀밭 위로 나를 걷게 해주세. 봄과 새들의 소리 듣고 싶소. 울고 웃고 싶소. 내 마음을 만져준 나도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마찬가지로 간주 C, A 마이너, D 마이너, G7, C. 접어드는 초저녁 누워 공상에 들어 생각에도 취했어. 벽에 작은 창가로 흘러드는 산뜻한 노는 아이들 소리. 아, 나는 살겠소 태양만 비친다면 밤과 하늘과 바람 안에서 비와 천둥의 소리 이겨 춤을 추겠네. 나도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나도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자, 신나죠? 어떠셨나요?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